네.
자, 그럼 우리가 여기 길이를 좀 재야 되는데 우리 모델 있잖아요, 모델.
어.
아, 네.
정확한 보폭으로 한 얼마나 되는지, 몇 걸음 되는지 한번 대충 한번 보자고.
알겠습니다.
누구, 나?
아니, 혁이, 혁이요. 혁이, 혁이, 혁이.
자, 그러면은
자, 워킹으로 한번 가봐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일곱,
칠 미터.
칠 미터.
칠 미터 조금 더 나와요.
칠 미터하고 저기 끝까지 있으니까.
야, 그리고
그럼 선배님은 한 폭에 어떻게 해서 하실래요?
아니, 일곱 걸음에 갔어, 저기를?
네.
해봐.
편하게.
편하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야, 그냥 담 넘어가.
나 왜 열 걸음이 나오지?
야, 이거
근데 한 진짜 칠 미터 나올 것 같아, 칠 미터.
오.
잠깐만. 쭉 가봐봐.
여기까지죠?
비슷하게 나오니?
와. 칠, 딱 칠 미터요. 아, 칠 미터 오십.
담 끝까지, 담 끝까지. 가로 팔, 가로 팔.
아니, 그러니까는 뭐 만약에 잴 때 뭐 자가 없으면은 정혁이 보폭으로 재면 돼요.
응.
구 미터 칠십 정도 됩니다.
십 미터.
십 미터. 혁아, 저기 이런 거 다 저기다 넣자.
예.
저기도 비닐에다가 넣자.
예, 예.
우리 잡초 해놓은 거. 요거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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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, 얘도 치워야 돼요.
그래, 얘도 치워야 돼. 자루 있어? 혁아, 자루만 좀 줘.
네.
해서 넣, 넣, 넣자.
손, 손 내겠다.
응.
자, 이거 갑니다.
오셨다, 오셨다. 어, 저분 오셨다.
또 갔어요?
야, 저, 저, 저 흙 옮기나 보다.
요거 일단 어디다 부을까요?
흙이지? 이쪽에다 하나씩 하나씩 붓자. 어.
으이씨.
야, 근데 생각보다 또 일이 된다, 우리.
네. 어, 어. 아니, 근데 일을 다 잘하네.
음, 아직까지는.
어.
너 혼자 한번 해봐.
자, 야, 혼자 한번 가봐, 정혁아.
혁아, 가, 모델 이미지 끝까지 생각해라.
자, 화이팅!
자, 나와주세요.
워킹! 워킹!
오!
야, 저 뒷모습 봐, 뒷모습.
박력적이야.
아!
안 돼 보여, 안 돼 보여.
아니, 이게 경사가 너무 많아서.
아.